안녕하세요. 쌍용자동차 캠핑카 공식 지정업체 로드트립 캠핑입니다. 저희 로드트립 캠핑은 9월에 킨텍스에서 개최되는 오토살롱 위크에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티볼리 캠프 5인승 차량을 전시할 계획이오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민갑부 트레일러 신화플러스의 남양주 총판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정말 역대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 많은 관심과 그다음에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판다카라반 포천전시장 황현식입니다. 이번에 PJ7500 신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풍부한 옵션 7500 모델을 보시러 킨텍스 전시회로 많이 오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페이스모빌입니다. 저희 이번 9월에 오토살롱에 저희 스페이스모빌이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오시면 지금 안에 보시는 리뉴얼된 슈퍼밴 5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프로모션도 함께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많이 오셔가지고 구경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SR 본부장입니다. 이번 전시회 때 저희가 캠핑카뿐 아니라 부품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저희 캠핑카도 보시고 저희가 사용하는 부품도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반 캠핑카의 구은혜 과장.
김현규 팀장입니다.
네.
저희 코반 캠핑카가 2022 오토살롱 위크에 참가합니다.
네. 그리고 명품 트레일러 500S의 뒤를 잇는.
네, 새로운 트레일러도 이번에 최초 공개됩니다.
오. 네. 이번에 박람회 역대급으로 규모가 커요.
네, 맞습니다. 볼거리도 상당합니다.
네. 캠핑에 관심 있으신 많은 분들의 참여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람회장에서 만나요!
만나요.